GMKtec 미니 PC GMK K6 AMD R7 7840HS NUCBOX 듀얼 선풍기 시스템 윈도우 11 프로 AMD 라데온 디자인 상표 T 타입 C 썬더볼트 4.0 780M 39만 9,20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MKtec 미니 PC GMK K6 AMD R7 7840HS NUCBOX 듀얼 선풍기 시스템 윈도우 11 프로 AMD 라데온 디자인 상표 T 타입 C 썬더볼트 4.0 780M 39만 9,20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MKtec 미니 PC GMK K6 AMD R7 7840HS NUCBOX 듀얼 선풍기 시스템 윈도우 11 프로 AMD 라데온 디자인 상표 T 타입 C 썬더볼트 4.0 780M 39만 9,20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MKtec 미니 PC GMK K6 AMD R7 7840HS NUCBOX 듀얼 선풍기 시스템 윈도우 11 프로 AMD 라데온 디자인 상표 T 타입 C 썬더볼트 4.0 780M 39만 9,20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